여러분, 네, 이제 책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오늘 저 정말 바쁘네요. 세 개를 동시에 찍으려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네. 오늘 제가 첫 번째로 가지고 온 책은 저한테 첫 번째로 색의 매력을 가르쳐준 컬러가 내 몸을 바꾼다 라는 책입니다. 제목만 보셔도 컬러 효과에 대해서 얘기할 것 같은 책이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컬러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거 다 한 번씩은 사서 보셨을 것 같아요. 네. 저한테 컬러를 가르쳐준 스승님 책에도 이 책 서재에 있었거든요. 네. 뒷면을 보시면 색 하나만 바꿔도 네, 몸과 마음이 건강해진다라는 이야기가 써 있고요. 제가 원래는 컬러 therapist 활동을 하기 전에 전략기획 쪽에 있었어요. 네, 사업 쪽에서 일을 했고요. 그리고 어릴 때는 음악을 했지만 사실 저는 그렇게 감수성이나 정서가 말랑말랑하고 멜랑콜리한 사람이 <laughs> 아니거든요. 네, 저는 논거가 되게 중요하고 사실적인 이야기들이 반드시 근거가 돼야 되는 상황에 오랫동안 사회생활을 했기 때문에 처음에 그런 쪽에 대한 의구심을 가지고 책을 많이 봤어요. 근데 이 책이 왜 좋았냐면 일단 저자가 되게 중요하겠죠? 네. 저자가 김선현 님이시고요. 이분이 현재는 차의과대학교 미술치료대학원장, 그리고 국내 대학병원으로 처음으로 개선된 차병원 미술치료클리닉 교수로 재직 중이시고요. 그리고 일단은 동양인 최초로 독일 베를린 홈볼트 대학 부속병원에서 임상미술치료 과정을 연수하신 분이에요. 이 책을 보시면 그래서 단순히 색채를 심리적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색깔을 쓰고 보고 그리고 음식이라던가 다양한 방법으로 색깔의 이펙트를 받았을 때 어떻게 몸과 마음에 다 영향을 미치는가에 대해서 굉장히 대중적으로 잘 쓰셨어요. 그리고 두께도 얇죠. 가격도 착해요. 11,000원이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이 책을 제가 컬러 테라피가 궁금하신 분들에게는 가장 첫 번째로 권하는 책입니다. 책의 구성을 간단히 보여드릴게요. 책의 구성을 보시면 일단은 첫 번째로 컬러의 파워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네, 컬러 파워라는 게 도대체 뭔가, 보면 어떤 효과가 있나 이런 이야기들이 돼 있고요. 그리고 내가 어떤 색깔의 성향 사람인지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나에게 맞는 컬러를 어떻게 찾아서 그 컬러가 어떤 효능이 있으니 이렇게 써보는 건 어때? 라는 가이드를 해주시고요.
세 번째가 그래서 스트레스 날려주는 컬러, 우울증 날려주는 컬러, 가족을 화목하게 만들어주는 컬러, 활력을 주는 컬러, 업무 능률을 올려주는 컬러, 이렇게 가이드가 심리적으로 되어 있고, 또 다른 방법으로는 건강한 몸을 위한 컬러 테라피라는 챕터가 또 따로 있어요. 그래서 다이어트 컬러, 불면 예방 컬러, 갱년기 장애 예방 컬러, 치매 예방 치료를 위한 컬러, 이렇게 또 구분이 돼 있고, 자녀교육으로 컬러 색채요법을 고민하시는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들이 이렇게 한 챕터로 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컬러 테라피에 대해서 궁금하신 질문들은 아주 간단하게는 이 책에 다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강추합니다, 이 책을. 네. 그 중에서도 제가 조금 재미있을 만한 이야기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장수 비결의 색채라는 부분으로 이렇게 약간 특수한 칼럼처럼 하나 준비해 두셨는데, 여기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피카소나 외트릴로, 뭉크 등은 젊은 시절 빈곤에 시달리거나 알코올 중독, 정신불안에 시달린 화가였으나 일반인들보다 긴 수명을 누렸고, 고흐나 모딜리아니처럼 요절한 몇 명의 천재들을 제외한다면 화가들의 평균 수명이 보통 일반인보다 길다. 또 같은 예술가라도 소설가, 시인 등의 문인들에 비해 화가들이 훨씬 장수하는 경향이 있다. 그렇다면 화가들이 장수하는 비결은 무엇일까? 그 이유는 아마도 다양한 색채를 사용한 그림 그리기에 있을 것이다. 화가들은 그림을 그림으로써 빈곤, 병고, 불안 등에서 오는 스트레스를 극복하고 에너지로 변화시킬 수 있다. 여성들의 평균 수명이 남성보다 긴 것과 같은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다. 여성들은 화장을 하고 옷 색깔을 맞춰 입으며 새로운 유행색에 민감해 남성에 비해 색채를 풍부하게 누리고 이용한다. 이처럼 다양한 색채의 자극을 느끼고 즐기는 것이 바로 장수의 비결이라고 할 수 있다. 화가들이 얼마나 더 사는지에 대해까지 얘기하신 부분이 있고, 제가 올렸던 유튜브 컨텐츠 중에서 신기하게 가장 인기가 많은 컨텐츠가 주황색이에요. 네. 저는 주황색 그렇게 인기 많을지 몰랐거든요. 네. 오히려 파란색 계열 궁금하시지 않을까? 제일 많이 선택하는 컬러고 일반적으로 제일 많이 보이는 컬러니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 주황색에 대해서 궁금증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안에 있는 주황색에 대한 이야기도 잠깐 들려드려 볼까 해요. 여기 색깔이 7가지 색깔에 대해서 심리, 건강, 그리고 인테리어에 어떻게 쓰면 좋은지, 패션에서는 주황색이 어떤 효과를 미치고, 음식 중에서 주황색 색깔을 가진 음식은 신체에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아주 상세하게 기술되어 있거든요.
그 중에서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심리하고 음식으로 주황색을 섭취하는 방법에 대해서 주황색 부분만 잠깐 공유를 해드려 볼게요. 자, 그러면 주황색의 심리는 어떤 걸까? 주황색은 신경쇠약, 우울증, 간간, 이혼, 사별, 사고 등으로 인해 슬픔과 상실감에 빠져 있을 때 가장 도움이 되는 색이라고 이야기하고 계세요. 극심한 분노를 느낄 때 쇼크 상태에 이르는 것을 방지하기도 한다. 과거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미래를 향해 전진하는 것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종종 주황색을 싫어하는 경향이 있는데, 인생의 장애물과 맞서기 위해 필요한 강인함을 제공하는 색이 바로 주황색이기 때문이다. 주황은 아무리 고통스러운 경험일지라도 모든 경험이 우리의 인생에 중요한 자양분이 된다는 심오한 의미를 지니고 있다. 심리 파트에 어울리는 심오한 설명이죠. <laughs> 주황색에 대한 저의 독특한 경험을 공유를 해드린다면, 제가 색깔을 배울 때 주황색이 잘 이해가 안 됐어요. 네. 모든 색깔이 사실 다 어렵긴 한데 저는 노란색은 되게 쉽고 주황색 그리고 골드, 그린 조금 어렵고 마젠타, 이런 계열이 조금 어려웠거든요. 근데 주황색이 한참 이해가 안 되다가 제가 뜬금없이 주황색 요법을 조금 써보고 아로마도 그리고 먹는 것도 그런 쪽으로 써보고 내가 경험한 게 있어야 주황색에 대해서 교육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한참 집중하던 때에 제가 주황색 아로마를 바르고 펑펑 운 적이 있거든요. 어릴 때 받았던 충격이 갑자기 생각이 나고, 그리고 그거에 대한 상처가 잔류하고 있는 나를 발견하게 됐어요. 그게 주황색의 아로마와 정확히 어떻게 연관이 되는 건데 라고 얘기를 하면 저도 갑자기 그 기억이 순간적으로 떠오르고 깊이 집중해서 들어왔기 때문에 과학적으로나 논리적으로 설명하기 조금 어렵지만 그런 육체적인 그 아로마 작업 향기를 통해서 그런 떠오른 작업을 경험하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그리고 주황색을 극단적으로 싫어하시는 분들도 그런 이유에서 내가 예전에 싫어했던 게 아닐까라고 경험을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았고요. 그리고 주황색이 저는 음식 부분이 되게 신기했는데, 제가 당근을 되게 생당근을 좋아해요. 익은 당근 말고 생당근. <laughs> 근데 제가 하고 있는 시스템 안에 있는 컬러 아로마도 그 안에 당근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천연의 그 주황색이 당근에서 많이 추출돼서 나와요. 여기에도 주황색 음식에 대해서 당근을 이야기하고 계시는데, 주황색 음식은 슬픔과 실망 등을 제거하는 효과가 있대요. 그래서 음식을 먹고 나면 면역 체계를 강화시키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고 있고요. 특히나 식물성 생리활성 물질에 베타카로틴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서 노화 예방, 항암 효과, 면역 체계 강화 등을 가지고 있대요. 몸 안에서 비타민 A로 변해 정자를 만들고 면역력을 높여주며 동맥경화, 백내장, 야맹증, 빈혈, 저혈압과 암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한방에서는 당근이 심장과 위장을 튼튼하게 하고 폐에도 좋다고 알려져 있대요. 성질이 따뜻하기 때문에 양인 체질은 생으로, 몸이 찬 음인 체질은 익혀서 먹는 것이 좋고요. 당근의 대표 영양소인 베타카로틴은 껍질에 많으니까 껍질째 먹는 것이 좋다고 하네요. 주황색 음식을 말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오렌지와 귤인데, 제가 아로마 작업에서도 오렌지와 귤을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오렌지 테라피 제품을 만들다거나 워크를 할 때도. 오렌지는 지방과 콜레스테롤이 전혀 없대요. 그래서 풍부한 섬유질과 비타민C를 함유하고 있고, 오렌지에 함유된 비타민C는 감기를 예방하고 멜라닌의 생성을 억제함으로 피부 미용과 피로 회복에 좋다. 비타민C의 섭취량이 낮으면 골반골절의 위험이 2배 증가한다고 하는데, 오렌지와 귤 등에는 유해산소 활동을 차단하는 항산화 물질이 있어 몸에 좋은 콜레스테롤은 증가시키는 반면 나쁜 콜레스테롤은 낮추는 효과가 있다. 주황색에 대해서만 이렇게 챕터별로 나눠서 쓰여져 있는데 굉장히 핵심적인 이야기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어요. 노란색도 그렇고 초록색, 기본적인 색상환이라고 하는 7가지 색상환에 대해서 다 나와 있고요. 그 안에 보라색, 흰색, 회색 이 부분도 포함이 되어 있어요. 흰색, 회색에 대한 심리적 효과에 대해서 얘기하는 시스템이 없는 곳도 있어요. 네. 그리고 제가 사실상 불안, 우울 이런 수면장애 쪽으로 고민이 많은 분들이 저를 많이 만나시게 되는데, 그분들이 우세하게 고르시는 컬러는 회색하고 검정색이거든요. 흰색도 사실상 많아요. 그래서 어떤 특정한 시스템에서 회색하고 검정색을 얘기 안 하는 경우는 사실 3단가로 color therapist로 활동하기 굉장히 어려운데, 이 책에서는 그 부분을 짚고 가고 있거든요.
심리 부분을 제외하고 음식 부분을 도대체 어떻게 얘기를 할까? 제가 그 부분이 되게 궁금했었는데 음식에서는 한국의 대표적인 음식 두 가지가 나와요. 네. 일단은 백색 음식으로는 마늘이 나오고요. 검은색 음식으로는 검은콩하고 흑미가 나옵니다. 네. 그래서 이게 약간 동양의학, 그리고 한방 쪽에서 얘기하는 식이요법으로 치료하는 컬러테라피 이런 쪽으로도 활용하실 수 있게 저는 색채를 하는 사람으로서 가이드할 수 있는 음식 종류는 여기 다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맨 처음에 그 목차 소개를 해드릴 때 활용 방법에서 스트레스 날려주는 컬러, 뭐 가족을 화목하게 만들어주는 컬러 이런 가이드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에서 미술치료 사례가 포함이 되어 있어요. 사실상 스트레스 날려주는 컬러, 자존감 높여주는 컬러 이런 것들은 요즘은 검색만 하셔도 쉽게 아실 수 있는데 개인적인 제 사견은요. 상황마다 사람마다 스트레스 날려주는 컬러는 달라요. 네, 제가 봤을 땐 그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무리 안정적으로 자기 수용을 잘 발달시킬 수 있는 컬러가 핑크색이에요 라고 얘기를 하더라도 심리적으로 핑크를 받아들여주고 싶지 않은 상태일 때가 있고요. 그리고 파란색이 뭐 심신 안정에도 좋고 어떤 상황에 있어서 나에게 보호감을 주는데도 도움을 줄 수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지만 파란색을 거들떠보기도 싫을 때가 있었거든요, 저는. 그래서 그게 그리고 저만의 일이 아니라는 거를 제가 활동하면서 알게 됐어요. 그 예시를 여기서 조금 확장적으로 경우의 수를 조금 늘려서 알아보실 수 있는 것 같고요. 사실상 컬러로 그리고 색채 심리로 사람의 성향을 알고 그걸로 색깔을 진단하는 일에 있어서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많을 수 있어요. 그래서 사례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여기 안에 보시면 미술치료 사례들이 다방면에 포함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 안에 있는 단순히 다이어트에 보라색이 좋아요. <laughs> 이것보다도 사례를 통해서 아, 이런 식으로 진단을 하고 사람을 관찰하고 있구나 이런 측면을 보시기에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생각보다 사례가 많아요. 사례가 몇 개인가요? 18개의 사례가 들어가 있어요. 네. 이런 사례 연구 그리고 색깔별로 효과, 심리 상태, 음식으로 어떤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알 수 있는 좋은 책이라서 제가 오늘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책입니다. 컬러가 내 몸을 바꾼다. 이 책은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권할게요.